네, 여러분, 캠핑파 안녕하십니까. 캠핑파이의 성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캠핑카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어요. 이전에 무거운 주제를 다룬 이후로 어떤 차량을 제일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면 좋을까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어, 이름표가 없네? <laughs> 나인캠핑카입니다. 여러분, 쏠라티 캠핑카를 보러 왔어요. 티비에서 핑클이 이 차량을 타고 이렇게 여행 영상을 찍어서 많이 이슈가 됐던 그러한 곳인데요. 어, 쏠라티 차량을 여러분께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안구정화, 안구정화 영상으로 좀 찍어 보려고요. 쏠라티 캠핑카는 적어도 이렇게 만들어야 되진 않나? 이러한 류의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시죠! 여러분 같이 가보시죠!
만나보시러 가겠습니다. 한번 따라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나인캠핑카의 에이에스 담당을 하고 있는 한광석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 차량은 몇 인승으로 작업이 됐을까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사 인승으로 작업이 된 차량이고요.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받은 차량입니다.
네, 사 인승이요?
네.
어, 취침도 사 인이 가능하겠네요, 그러면.
네, 취침 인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한번 쫙 소개를 한번 시켜주시겠습니까?
정면보다 이쪽, 이쪽으로 먼저 안내를 드릴게요.
네네.
이쪽에서 보시면은 일단 어닝 같은 경우에는 피안마 루프형 어닝 삼 미터 칠십짜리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네.
네, 밑에는 엘이디 바 작업이 돼 있는 거고, 바로 앞쪽으로는 이쪽으로는 이제 외부 물 주입구, 이쪽은 한전 충전을 위한 충전 포트입니다.
열어봐 주시겠습니까?
네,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충전 포트는 이런 식으로 충전, 이 한전 네 같은 경우에 물 주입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어, 네네네. 네. 어닝은 이렇게 가는데 뭐 추가적인 작업이 좀 더 뭐 들어가게 되나요?
네. 어, 루프 어닝 같은 경우에는 브라켓이 다 맞춰져서 나오기 때문에 특별히 뭐 작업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네.
브라켓 장착 후에 바로 어닝을 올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어닝 자체에 브라켓이 다 딸려 나오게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이건 태양광 얼마나 들어가 있나요?
태양광은 이백 와트급 한 장, 백 와트급 한 장에서 총 삼백 와트급 정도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백 와트급이.
네.
아, 그 천장 쪽 같은 경우에 누수라든가 이러한 거에서 좀 어떻게 추가적인 작업이 들어가게 되세요?
Flexible 타입으로. 네. 네. 어, 최대한 타공을 줄이는 거고요.
네.
타공하는 데가 거의 없고, 이제 어닝을 달기 위한 어닝, 그리고 어, 솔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flexible 타입을 사용을 했으니까 선이 내려가는 구멍 외에는 타공돼 있지 않고, 어, 그런 부분에서 일단 누수 같은 경우에는 누수가 생길 수 있는 요인 자체를 많이 줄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배선은 어떻게 마감이 되나요? 천장에 같은 경우에는?
솔라 같은 경우에는 위, 위쪽에 배선은 거의 솔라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야외용 전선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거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자, 여러분 이렇게 실내로, 어, 들어봤고요. 어, 일단은 화사한 화이트 톤에, 아, 화면으로 보면 더 뭐, 이뻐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네.
<laughs> 이쁘네요. 천장은 좀 뭐 어떤 걸로 마감이 되신 거예요?
어, 루바가 들어간 거고요. 따로 도장 작업을 한 루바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네네네. 앞쪽부터 한번 쭉 해서 나올게요. 일단은 여기 이제 식탁 공간인데 이쪽에 이제 앞보기 시트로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운전석 쪽이랑 조수석은, 어, swivel이 되나요?
네, 가능합니다. 예.
가능한가요?
네. 조수석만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돌아.
이게 참 좋네요. 이게 보신 것처럼 이게 이쪽 방향으로 돌아서 얘가 와야 되는 게 맞더라고요.
네.
이게 이렇게 이, 이쪽 면으로 대각선이 돼야 되니까.
네네네.
어떤 걸 반대쪽으로 돌아서 이게 요런 모양이 안 나오는 것도 있더라고요.
아, 네네. 회전 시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업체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백팔십 도 돌아가는 걸 저희 사용하고 있고요.
네.
백팔십 도 돌아갈 때 각도는 이쪽 지금 말씀하신 대로 왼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음, 그건 채택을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거꾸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게 돼요.
네.
네.
네. 리무진 시트는 뭐 옵션으로 하셨을 거고, 색깔이 이쁘게 잘 나왔네요.
네네. <laughs>
<laughs> 자, 요거 뭐 테이블은 멀바우겠죠?
네, 멀바우로 된 나무고요.
이쪽에 요거는 안 불편할까? 한번 제가 앉아볼게요. 한번 찍어봐 주시겠어요?
네네. 네.
아야. 아, 어, 여러분 이게 각도가 안 젖혀지잖아요, 여러분. 맥스로 가 있는데 보통 이렇게 다닐 거잖아요, 여러분. 근데 안 불편해요. 이게 모양이 이렇게 이제 굴곡져서 이렇게 디자인이 돼서 그런지 어, 좋은데? 어떤 거는 이제 이게 그냥 캠핑카에 나와 있는 의자 딱 직각으로 되어 있는 거, 그거는 좀 앉으면 진짜 아 불편한데 그러는데 이거는 잘 선택하셨다.
음, 네네.
아 진짜 이거 안 불편한데? 이렇게 가면? 네, 앞에 시야도 지금 탁 트여 있고 여러분. 오! 이거 좋다, 좋다. 이거는 이렇게 요 색상이랑 요런 거는 뭐 선택이 가능하겠죠?
네, 색상의 선택은 가능하시고요.
네.
색상이나 아니면 이제 여기 말고 이제 더 이 시트에서 더 쿠션감을 주는 이제 리무진 시트 옵션이 따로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옵션을 바꾸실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요런 모양은 기본인 거죠.
네네.
그리고 삼 점식이에요, 벨트가.
네, 삼 점식 벨트로 되어 있는
네.
카시트 같은 거 사용하실 때도 좀 편하실 거예요. 그거는 이제 저희는 디 파이브죠. 이제 무시동 히터를 사용할 때, 무시동 히터를 사용할 때 코어를 십이 볼트 코어를 사용하지 않고 카운티나 레스타에 들어가는 이십사 볼트 코어를 사용합니다.
핀코일. 네. 네.
그래서 요 코어가 들어가 있는 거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공기 난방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핀코일이네요. 네. 디파이브에서 부동액으로 구동되는.
네.
이 암막은 요렇게, 요런 형식으로 대부분 형성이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저희는 이제 카라반 도, 카라반 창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내부 내장재를 다 이제 나무로 마감을 하고 그런 식으로 따로 마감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창문을 살려서 어쩔 수 없이 이제 허니콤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음.
이렇게 해야지 공간적으로 더 이점이 많아서.
네, 맞네요.
네.
이게 그게 들어가게 되면은 어차피 이 굴곡들을 어떻게 커버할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 나무 마감으로 바뀌어야 되실 거예요.
네.
네.
어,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전자레인지하고 들어가 있고, 이건 티비는 기본 옵션인가요?
그렇죠. 옵션이라고 보기보다는 이제 티비 자체는 기본 옵션이 있고, 거기에서 더 큰 티비를 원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티비를 원하실 경우에 이제 추가 금액이 조금 발생하실 수는 있지만 따, 어, 어떤 티비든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 사운드바까지 같이.
네. 내렸다 폈다고 이 상태에서 이제 회전 정도까지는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회전까지.
네.
네, 뒤쪽에 이렇게 또 깔끔하게 또 마감 진행을 해주셨네요.
네. 네. 위쪽은 이제 스카이라이프가 들어갈 자리인데 아직 스카이라이프 셋업은 장착하지 않아서.
네. 어, 여기, 여기는 뭐 수납 공간인가요?
네, 위쪽은 이제 벙커 수납 공간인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원래 이제 차체가 높다 보니까 위쪽에 공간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따로 이제 아래쪽에 판을 마감을 해서 위쪽에 벙커 수납 공간을 따로 만든 거예요.
음, 네. 사용성이 괜찮네요.
그렇죠. 예, 꽤 많이 들어가죠.
버리기 아깝다.
네네.
예.
안 하면은 그냥 그 위에는 그냥 이제 터져 있는 이제 천장 고만 확보가 되는 거죠.
그쵸. 예.
네. 뭐 키가 크시거나 불편하시면은 이걸 없애고 그냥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굳이, 예, 네.
음. 아, 그것도 뭐 요구하시면 가능하겠네요.
네네. 굳이 그러신 게 아니시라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는 게.
음, 맞네요. 그좀 여기 왔다 갔다 하실 때 여기 또 부딪힐 수도 있긴 하니까 그건 여러분께 선택이 가능하시고, 조금 온풍 라인이 들어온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아, 이거는 이제 저희가 그 원래 이제, 어, 요 쏠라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 자체가 차체 에어컨이 이렇게 이쪽에 코너에 들어있어요.
네. 에바가 들어, 그쪽에 들어가 있죠.
네, 그래가지고 코너, 코너 상단에서부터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오는 구조라서 저거를 이제 저희는 죽이진 않고 그대로 살려서 뒤에서부터 앞에까지 바람이 나올 수 있도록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아, 에어컨이구나.
네.
맞아, 뒤쪽에 있더라고요.
네. 뒤에서부터 앞에까지 다 살려놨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네.
네, 이쪽이랑 이쪽이랑.
그 주행 중에는 이 천장 에어컨을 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차량용 에어컨 사용하시면은 차 전체에 에어컨 바람이 나오니까 따로 에어컨 쓰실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음, 괜찮다.
네.
아, 요거 오이자랑 요것도 에어컨. 오.
<laughs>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딱 보이는 게 이제 또 우리 나인 캠핑카의 또 하이라이트잖아요. 네. 독자적인 이 화장실. 화장실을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네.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변형 화장실 겸 옷장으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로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옷장으로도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 거고, 화장실을 사용하실 때는
네.
아래쪽에 잠금장치 풀고 문 열어주시면은 이렇게 화장실이 확장이 되고, 상태에서 아래 판을 올려주시고, 그리고 커튼을 앞으로 잡아당겨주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화장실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여러분, 이게 제가 아까 잠깐 와서 요 안에를 들어가 봤거든요. 이쪽에 한번 보시겠어요? 이게 요렇게 밑에 공간이 보면은 일반적인 우리 캠핑카 화장실 있잖아요. 그게 풀로 이렇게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쪽으로 보통은 이제 고정식 화장실이 들어가는데 이제 그게 없다 보니까, 와, 여기 이거, 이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렇게 공간이 나오거든요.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이게 커튼이 있어 봐야 이게 좀 불편하지 않을까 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이렇게 커튼을 이렇게 치고, 이거 보세요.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풀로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어차피 물 이쪽 아래쪽으로 떨어질 거고. 아, 너무 괜찮다. 오. 아, 이게 저는 솔직히 이게 뭔가 추가적인 작업이 들어가긴 했는데, 아, 저게 좀 사용상의 뭔가 이점을 살리긴 했겠지만은, 아, 디자인적으로나 뭔가 이게 좀 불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괜찮은데요?
네, 맞습니다. 뭐 안 쓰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여기 가운데 이제 봉 하나 걸고 이제 옷장으로도 많이 쓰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어, 네. 네네.
그러지 않을 때는 지금처럼 이제 화장실로 보통 쓰시죠.
어, 여기 이동식 변기를 놓고 고정식 변기도 옵션으로 가능한가요?
네네, 그렇죠. 네, 옵션으로 가능합니다. 예.
어, 알겠습니다.
예.
아, 요런, 제가 또 이렇게 또 막 요런, 요런 거 좋아하거든요, 막.
마감이요?
네. 요런 거, 요런 거. 아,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내려놓으셨을까?
아, 반대쪽, 아, 이 반대쪽 침상의 높이에 따라서 이제 수전 높이가 정해질 수 있는 거라서 이거보다 더 높아지면은 외부 쪽으로 이제 호스나 이런 것들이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침상보다는 낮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네, 따로 세면대가 없으니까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음.
높으나 낮으나 세면대는 안 달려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보니까 여기 이제 변기가 들어가면은 이 무릎이 약간 이쪽에 닿더라고요.
네. 네. 음, 네.
그게 조금 있는 것 같긴 한데,
네, 뭐 아주 큰 사이즈라고 말씀드리긴 힘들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네.
네. 침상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셨겠네요.
음, 네.
그렇죠.
침상을 뭐 이제 조금 높이시는, 그러니까 이 차가 유난히, 지금 보시는 차가 유난히 더 침상이 좀 낮게 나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 그러네요.
네.
네. 여러분, 이거 나인캠핑카의 화장실 뭐 영상으로 많이 보셨잖아요.
음. 네.
어, 이거 물건 맞습니다. 이거 여러분 정말 그 실용성 있게, 그리고 뭐 디자인이나 사용성에서 전혀 뭐 자작 느낌 전혀 <laughs> 그런 거 없습니다. 진짜. 예. 잘 만드셨어요, 진짜. 어.
이 닫은 상태로는 화장실만 쓰는 건 쓸 수 있나요?
닫은 상태에서 쓰시려면 쓰실 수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더, 예, 좁죠.
조금 좁긴 좁겠죠.
많이 좁죠.
아, 예, 그 부분은 좀 감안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불편해도 쓰는 것도 가능은 하다.
음. 음.
하지만 좁다.
그렇죠.
그거는 여러분 감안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거는 침상 높이는 뭐 다 커스터마이징으로 하게 되는 건가요?
어, 어느 정도 이제 정해진 규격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기는 한데, 어, 뭐 조금씩은 수정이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지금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침상 높이가 이렇게 쿠션을 제외하면은 사백오십 정도가 되고요.
네. 네.
쿠션까지 하면은 그 정도 되고.
오십 정도 되네요.
네.
음, 요거는 사용자의 요청에 의해서 어느 정도는 수정이 가능한 부분이라고 하면 되고, 침상 사이즈는 어떻게 될 거예요?
네.
한번 자, 들고 계신 김에 한번 알려주시면.
네, 보여드릴게요. 네. 침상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아래 일 층에 폭은 이렇게 천칠백팔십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네, 대략적으로 백팔십 정도의 가로 길이고요.
네, 천팔백육십 정도 나온다 보시면 돼요.
천팔백육십. 이쪽이 좀 더 기네.
네. 그리고 위쪽에 이 층, 이 층 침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가 오백팔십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천육백오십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육백오십.
네.
이 위쪽에는 어른보다는 좀 아이들 그렇겠죠.
네, 그렇죠.
예. 요거는 근데 무게 설계 어떻게 연결되어 있으신 거예요?
어, 차체 프레임 자체에 용접이 돼 있고요.
네.
거기에 이제 걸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프레임 자체에
네, 이쪽 같은, 예, 요거 같은 경우에는.
몇 킬로 정도 견딜까요?
아, 키로수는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네요. 이건 따로.
영상에서 한 이백 킬로그램 얘기하시던데 이게 이제 프레임 자체에 걸려 있으니까 그 정도는.
네. 네. 네, 차체 프레임에 걸려 있으니까 그 정도는 될 거예요.
네. 음, 후기들 많이 올라오실 거잖아요.
네네.
가지고 가신 분들이 어떻다고 이게 좀 피드백이 옵니까?
네.
요거 같은 경우에?
이 층 침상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피드백이 이렇게 들어올 정도로 많이 나가지는 않았고요.
네.
요거는 이제 캠핑클럽 때 나갔던 그 모델인데, 네, 그렇죠.
우리 효리, 효리랑 저랑 생년월일 같은 거 아십니까?
아, 그러세요?
네, 저랑 같은 날 태어났습니다.
음.
네, 우리, 우리 효리가 타, 누워있던 자리 아닙니까?
예, 캠, 예.
여기.
음, 네. 캠핑클럽.
<laughs>
캠핑클럽 때 그 영향으로 해서 지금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출고한, 출고한 모델은 한 세 대 정도뿐이 되지 않아요. 네, 그래서 많지는 않고 아직까지 뭐 후기라든지 이런 내용이 아직 뭐 많이 들어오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렇구나. 네. 솔라티 자체는 많이 나가는데 요거를 선택하시는 분은 그러시구나.
네, 솔라티 자체 많이 나가는데, 예. 네, 선택하신 분이 많지는 않으세요. 아직까지는. 네. 그리고 지금 아까 줄자로 쟀을 때 침상 사이즈도 뭐 이제 막 성인 남자분들이 주무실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내려서 뒤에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쳐가지고, 네, 요렇게 대각선 등받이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등받이가 되는 건가요? 아, 요렇게. 어, 여러분, 어, 이게 각도도 괜찮다. 이렇게 딱 되는 게.
네, 네.
음, 여기 뭐 하나 있으면 좋겠다. 여기에 뭔가.
여기 바다가 있으면 되죠. 바다.
아, 그러네.
이런 식으로.
어, 여기는 view 감상하는 곳이 여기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뭐 조그만한 간이 테이블 하나 놓고 이제 뭐 커피 한 잔에.
음, 네. 그렇죠.
예. 뭐 영상보다는 여러분 저, 저 같은 경우에 이게 독서 이렇게 좀.
<laughs>
<laughs> 독서. <laughs> 핸드폰 게임 하겠죠? <laughs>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거 말씀 주신 것처럼 여기 view가 이게 이쪽이 딱 트여 있으니까.
네. 네, 그렇죠. 카라반 창이 아니고 차거 창문을 이제 대부분 살려서 이렇게 허니콤으로 들어갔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호불호가 갈리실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개방감인, 개방감의 면에서는 요렇게 만드는 부분이 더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이거 이 의자, 아, 침대도 나름 효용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선택을 많이 안 하신다고 하니까 뭐 그렇긴 하지만 괜찮다. 이 각도 너무 괜찮다. 이렇게. 여러분, 이게 나인 캠핑카가 꽤나 이 마스터나 솔라티에서 점유율이 높잖아요. 그 이유가 이렇게 좀 깨알 같은 장점들이 숨어 있네요. 네. 좀 소, 사용자 입장에서 좀 많이 고민들을 하실 흔적이 보여요.
네.
아, 칭찬에 부끄러워하시는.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손님들이 뭐 이것저것 고민 안 하시게, 고민 안 하시고 그냥 편하게 아무나 쓸 수 있는 차를 이제 목표로 이렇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많이 신경 쓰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사용자가 출고를 해서 뭐 추가 자작을 한다거나 추가를 하는 것보다는 기본 기성품에 좀 여러 가지를 추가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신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 네, 다른 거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게.
네, 괜찮은데요?
네.
나 같으면은 이거 할 것 같아요.
음.
네, 할 것 같아요.
<laughs> 하나 하시죠, 그러면은.
예? 저는 캠핑카가 있, 있, 있어요.
아.
<laughs>
네. 그건 이제 소비자 요청으로 앞쪽에 전기선이 필요하다 그래서 좀 빼드린 거고, 네, 이런 식으로 깊지는 않아요.
네. 음, 그러네.
그리고 참, 이 상부장, 상부장도 이쪽은 이제 요 이 층 침상 때문에 조금 이게 얕게 해달라고 하셨어요.
네.
요, 요, 요거 얕게 해달라고 하셨고, 거꾸로 반대쪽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깊게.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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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머리 부딪혀. 음, 한 뼘이니까 한 이십 조금 넘게, 이십 센티미터 조금 넘게 공간이 되어 있고, 이쪽은, 어, 여기 손가락 정도, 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려나? 조금 안 되겠다. 이쪽은 머리 부딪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조금 작게. 블라인드들은 전 창문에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나요?
그렇죠.
음.
따로 이제 열리지 않기 때문에 뭐 더블유 스크린이나 이제 뭐 방충망이 같이 돼 있는 그런 모델이 아니고 방충망만 이렇게, 아니 방충망이 아니고 암막만, 허니콤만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블라인드는 소비자가 뭐 색감이라든가 좀 그 블라인드의 어떤 진하기 이런 것도 선택이 가능한가요?
네. 어느 정도는 가능하신데 그거는 이제 상담하실 때 말씀을 해주시면은 어느 정도는 이제 색깔 조금 그 선택에 어느 정도 선, 저희 정해진 영역 안에서 선택을 아마 가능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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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 생각에 여기 조금 더 진하면은 이제 아침에 어떻게 늦잠 자는데 이게 이렇게 투명도가 있으니까 그래서 선택이 가능한가 해서 여쭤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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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
네, 그렇죠.
네. 여기는 뭐 가려져 있는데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후면 에어컨.
에바를
네, 에어컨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나중에 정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편하게 하셨구나.
네. 네.
커튼 형식으로. 음.
그지 않고 살려서
네. 이 집은 크게 없네요. 네. 여기 전기는 어떻게 돼 있으세요?
지금 보시는 차 같은 경우에는 인산철 삼백 암페어가 들어가 있고요. 이제 선택은 삼백부터 어, 칠백이십 정도, 최대 천팔십까지 선택은 가능하시는데 천팔십까지 갈 경우에는 이제 밑에 수납 공간이나 이런 쪽에서 많이 부족하시니까 보통 삼백에서 칠백이십 사이에서 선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침상 쪽으로 가겠죠.
네네.
그렇죠. 그리고 인버터는
인버터는 지금 사 킬로그램짜리 인버터가 들어가 있고요. 정현파.
기본으로 사 킬로미터인가요?
어, 기본은 삼 킬로그램이에요.
삼 킬로미터인데 업그레이드 하셨고, 어, 조명들은 뭐 십이 볼트로 할 거고,
근데 이분은 이제 사 킬로그램를 선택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대부분 다 십이 볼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에어컨이나 이런 것들만 이제 이백이십 볼트.
그쵸, 뭐 보통의 캠핑카가 이제 그렇기는 하죠.
네.
이게 뭐 조도 조절이나 이런 것도 되나요?
어, 실내등 같은 경우에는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사 단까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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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이제 뭐, 예, 그리고 이제 외부 어닝 등도 조절은 가능하신데 따로 무드등은, 무드등이나 주방등은 조절이 불가능하다 보시면 돼요.
그렇네요.
네.
어. 제가 항상 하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보여드려야 돼요. 그래서 라인, 라인 캠핑카의 우리 그 전기 마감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네, 저희는 이제 뭐 보통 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쪽은 이제 분전반 전기가 나눠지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에이피유하고 차단기하고 이제 몇 가지 이제 시-, 뭐냐, 어, 퓨즈가 들어가는 다른 라인들 같은 경우에 이쪽에 따로 퓨-, 퓨즈가 들어가는 거고, 이런 식으로.
네. 네. 네.
음, 네, 이거는 지금 작업이 안 돼 있는데 요게 지금 구형 모델이에요.
음. 네. 네.
신형 모델은 여기 다 퓨즈가 꽂혀져 있어가지고 다 개별 퓨즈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개별 퓨즈, 여기도 퓨즈 있는데요?
네, 이거 말고 이제 이 패널에서 쓰는 하나하나에 대한 퓨즈가 여기에 따로 들어간다고.
네. 아, 별도로?
네, 요거는 이제 패널에 없는 애들에 대한 퓨즈라고 보시면 되고.
네네네. 아, 네네네.
네.
개별적으로 해야 또 뭐가 어떻게 나갔는지, 뭐가 고장인지 확인이 되니까.
네, 그렇죠. 점검하시기가 더 편하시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이쪽은 이제 배터리 룸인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하부에 들어가 있어서 보이지는 않으세요.
네. 그쵸?
배터리는 보이지 않는데
오, 와, 요즘 다들 잘하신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 와, 다 잘하신다.
그쵸, 이게 이렇게 되면 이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 이게 계획된 위치와 계획된 배선의 길이가 지금 정해져서 나온 거예요. 이렇게 임의부터 이렇게 나오려고 그러면 맞죠?
네네. 처음부터 다 작업을 하는 거고 <laughs> 저희가 다 어느 정도 이제 제품들의 이제 흡기랑 배기 위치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고민을 하고 작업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쵸. 네. 어, 여기에 또 이제 배기가 이쪽으로 나가게끔.
네. 네. 각 제품마다의 배기를 다 한쪽 방향으로 바꿔주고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그런 식으로.
네. 십 킬로미터고, 이거 주행 충전기 엠피피티고.
네, 주행 중 충전기는 육십 암페어, 에이씨 충전기는 백 암페어, 그리고 이제 엠피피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사 킬로와트짜리 순수 정형파 인버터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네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검증이 되셨습니다. <laughs> 잘하셨다.
아직 많이 부족한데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뭐, 이 정도면은, 네.
네, 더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네. 네.
저희는 이런 거 촬영 안 해도 정말 정말 믿고 탈 수 있는 그런 차를 만들고 싶은 거기 때문에 좀 더 신경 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 어, 수전 부분.
네, 도메틱 싱크볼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 네.
네. 음, 네. 일반적이고, 뭐, 하구는 설치 안 하셨어요. 그쵸?
네, 화구는 따로 안 하셨고, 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특별할 것 없이 그냥 주방 확장 상판 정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음, 네. 캠핑카이지만 하구는 뭐 선택에 따라서 안 하시는 경우가 많으시겠네요. 그쵸?
네.
저도 근데 하구가, 제가 예전에 캠핑카는 하구가 있었어요, 기본에.
네.
근데 제가 차를 바꾸면서 이동식 캠핑카라서 없거든요.
네네.
오히려 더 편한 거 있죠.
네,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이거 오수통 어디에 위치해 계세요?
오수통은 차량 바깥쪽에 운전석 뒤쪽 하부에 매달려 있고요. 오수통 같은 경우에는 청수통은 요 침상 아래쪽에 들어가 있어요.
네. 이게 근데 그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어요?
오수통 바깥으로 내려가서 바깥에서 저쪽으로 연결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예 차 바닥에서.
바닥에서 그쪽으로 갈 수 있어요?
네, 저희가 다 라인을 잡아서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이제 실내 부분까지 봤어요. 오늘 제가 캠핑카 이걸 리뷰하는 거는 뭐 이 차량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정식적인 리뷰보다는 여러분들의 안구 정화를 위해서 찍는 거라 뭐 가격 부분이라든가 옵션 부분들은 디테일하게 오늘은 하지 않고 그거는 별도로 제가 와서 별도로 그건 진짜 정식 리뷰로 여러분께 얘기를 드리는 그러한 걸로 할게요. 일단은 좀 마무리하기 전에 여기 우리 모기장이 있는데 이게 또 특이한데요?
네, 요거는 저희가 제작을 하는 모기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창문 몰드에 껴서 맞췄기 때문에 따로 모기가 들어갈 일도 없고, 도어 닫고 여는데 불편함이 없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누르시면은
어, 이게 출로 딱 하면서 들어갔다 나왔다.
네, 가운데만 열면 이제 출구가 되는 거겠죠. 네, 그리고 도어 자체도 쏠라티 원래 도어에서 좀 더 확장을 해놓은 거라서 원래 한 요 정도 열리는 거를 여기까지 확장을 한 거예요.
음, 네. 아, 그 더 열리더라고. 아까 보니까.
네, 예.
어, 계속 들어가네 그랬더니 확장이 돼서 그렇구나.
네.
음, 이거는 기본으로 다 제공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모기장은 기본이죠.
아, 뒤에도 있어요?
뒤에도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아, 같은 형식인가요?
네. 거의 같은 방식인데 요거는 이제 위쪽에 붙어서 바-, 양쪽에 이제 자석으로 붙는 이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뭐 뒤에는 똑같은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같은 방식이시고.
네. 어, 그리고 트렁크는, 트렁크는 앞에 이제 가림막을 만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 네네.
트렁크 공간은 이런 식으로 팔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아, 날씬하시네?
네, 요 정도 요렇게 앉아도 되고, 네, 네, 요렇게 앉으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네,
아, 이 느낌, 이 느낌 한번 느낌으로 볼게요. 그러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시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앉으셔서, 어, 독서를, 그쵸?
네, <laughs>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시고, 트렁크 깊이는 육백 거의 칠백 정도 된다 보시면 되고요.
<laughs> 칠백 정도?
네. 요거는 아까 위에서 쟀을 때랑 거의 비슷하시겠죠.
백팔십 얼마 나오겠네요.
네. 아래쪽이라서 한 천칠백칠십.
칠백.
네.
음, 네네. 외부부터 내부까지 이렇게 이제 보게 됐는데, 어, 충분히 나인 캠핑카의 그 매력이 어떤 건지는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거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마지막으로 혹시 뭐 시청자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어, 갑자기 촬영을 하게 돼가지고 제가 혹시나 당황해서 좀 잘못된 정보가 들어갔을지도 모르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혹시나 내용이 있다면은 이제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다시 수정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해해 주시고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상 올라가고 혹시나 그런 부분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제가 거기에 수정을 해서 댓글에다 남겨드릴게요.
예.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감사드리고, 아, 나인캠핑카 역시, 어, 쏠라티나 마스터의, 예, top class에 있는 회사라는 걸 느끼고 갑니다.
네. 아, 아, 예.
예, 뿌듯하시겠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프라이드를 가슴에 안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아직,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laughs> 네, 그럼 감사합니다.
네.